청취자 여러분을 위한 맞춤형 심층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아, 정말 흥미로운 질문들로 가득 차 있네요.
네, 맞아요.
바로 미국 금융의 심장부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ticker 비에이씨입니다.
네, 자료들을 쭉 보니까 정말 그림이 입체적으로 그려져요. 한쪽에는 뭐 역대급 실적을 발표한 재무 보고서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씨이오의 야심찬 AI 비전 인터뷰가 있고요.
그렇죠. 근데 또 다른 자료에는 레딧에 올라온 고객들의 아주 날선 불만이나 워싱턴에서 불어오는 정치적 역풍에 대한 분석도 같이 있어요.
바로 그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는 겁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쌓아 올린 이 거대한 성이 어, 정말 튼튼한 요새일까요?
아니면 뭔가 보이지 않는 균열이 있는 걸까?
네, 화려한 외관 뒤에 우리가 못 보는 균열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 보내주신 자료들로 그 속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빛나는 부분, 실적부터 한번 살펴보죠.
와, 이건 정말 빛이 나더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 발표 자료 보니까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영 점 구팔 달러.
네, 높죠?
매출은 이십팔억 삼천만 달러. 시장 예상치를 그냥 가볍게 뛰어넘었어요.
그렇죠. 특히 은행의 핵심 체력이라고 할 수 있는 순이자이익 엔아이아이가 전년 대비 십 퍼센트나 늘었고요.
십 퍼센트나요? 와.
네, 대출이랑 예금도 계속 늘고 있다고요. 이 정도면 뭐 거의 만점짜리 성적표죠.
맞아요. 이게 단순히 사 분기만 반짝 잘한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이천이십오 년 전체 순이익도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나 증가했거든요.
아, 연간으로도?
네. 씨이오 브라이언 모이니헨이 입버릇처럼 말하는 책임 있는 성장. 이게 그냥 구호가 아니었다는 걸 숫자로 증명한 셈입니다.
음.
자료에서 특히 인상 깊었던 게 영업 레버리지가 발생했다는 점이에요.
영업 레버리지요? 아, 그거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해요. 백 원을 벌기 위해서 작년에는 오십 원을 썼는데 올해는 사십 원만 썼다는 뜻이에요.
아,
즉, 비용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매출이 늘어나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는 거죠.
효율적으로 돈을 벌고 있다.
맞습니다. 기업이 아주 스마트하게 돈을 벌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알겠습니다. 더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돈을 벌었다. 완벽하네요.
그렇죠.
근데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바로 다음이에요. 이렇게 완벽한 성적표를 내놨는데 왜 발표 당일 주가는 이 점 사 퍼센트나 떨어진 걸까요?
<laughs> 그렇죠. 이건 대체 무슨 신보죠? 시장은 도대체 뭘 보고 있는 건가요?
결국 시장은 뭐랄까 파티가 한창일 때 누가 나중에 계산서를 내야 할지 고민하는 것과 같아요.
아, 계산서요?
네, 지금의 십 퍼센트 성장은 모두가 박수칠 일이지만 시장은 벌써부터 내년에도 이 파티를 계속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던지는 거죠.
흥미로운 비유네요.
그럼 시장이 걱정하는 그 계산서의 정체가 뭔가요?
보내주신 분석 자료들을 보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비에이씨가 직접 제시한 미래 예측치, 즉 가이던스가 시장 기대에 좀 못 미쳤어요.
아, 가이던스.
네, 이천이십 년 순이자이익 성장률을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로 제시했는데 방금 우리가 감탄했던 십 퍼센트 성장에 비하면 김이 좀 빠지는 숫자잖아요.
그렇죠. 거의 반토막이네요. 올해 농사는 풍년이었지만 내년엔 이 정도는 아닐 겁니다라고 스스로 말한 셈이죠.
아, 잔치가 끝났다고 미리 알려준 거군요. 그럼 두 번째 이유는요?
바로 연준, Fed의 금리인하 가능성입니다.
아, 금리?
네, 이천이십육 년에는 연준이 금리를 내릴 거라는 기대감이 시장에 팽배하잖아요. 은행은 기본적으로 금리가 높을 때 예대 마진으로 돈을 벌기가 쉬워요.
맞아요.
근데 금리가 내려가면 이 마진이 줄어들 거라는 불안감이 주가에 미리 반영된 겁니다.
결국 미래의 수익성에 대한 불안감이군요. 그렇다면 비엔씨가 그 불안감을 잠재우려고 내놓은 카드가 바로 그 에이아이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인터뷰 보니까 무려 이백칠십 개의 AI 모델을 운영 중이라고 하던데 이게 그냥 보여주기식은 아닌 것 같아요?
전혀 아니죠. 이게 바로 BAC 전략의 심장부입니다. 매년 수억 달러를 쏟아붓고 있고요. 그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어느 정도인가요?
씨이오가 직접 밝혔는데 에이아이하고 코딩 자동화가 대체한 업무량이 정규직 직원 일만 팔천 명분에 해당한다고 해요.
일만 팔천 명이요? 잠깐만요. 웬만한 중견기업 하나가 그냥 에이아이로 대체됐다는 소리잖아요.
바로 그 규모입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대출 심사, 사기 탐지, 고객 문의 응대 같은 반복적인 업무는 물론이고요.
네.
심지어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내부 감사 같은 고도의 전문 영역까지 에이아이가 깊숙이 관여하고 있어요. 효율성의 끝을 보여주는 거죠.
와, 청취자 여러분 중에서도 비엔씨의 AI 비서 에리카 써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네, 많으실 거예요.
자료를 보니까 에리카가 하루에 처리하는 고객 요청이 이백만 건이 넘는다고 해요.
이백만 건.
네, 이 숫자만 봐도 이제 에이아이가 은행의 핵심 인프라라는 게 느껴지네요. 하지만 동시에 방금 말씀하신 일만 팔천 명이라는 숫자는 결국 인력 감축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실제로 지난 십오 년간 비에이씨의 소비자 금융부문 직원이 거의 절반 가까이 줄었다는 데이터가 그걸 뒷받침하죠.
거의 절반이요. 이천십일 년에 한 십만 명이었는데 지금 오만 오천 명 수준이라고요?
네, 그렇죠. 다만 모이니헨 씨이오는 이걸 해고가 아니라 생산성 향상의 결과물이라고 주장해요.
아,
직원이 스스로 퇴사하거나 이직해서 빈자리가 생기면 그 자리를 무조건 사람으로 채우는 대신에 에이아이로 대체할 수 있는지 먼저 검토하는 자연 감소 방식을 고수하고 있다는 거죠.
음, 하지만 더 나은 고객 서비스를 위한 투자라는 말에는 조금 의문이 드네요.
어떤 점에서요?
자료에 나온 레딧 반응을 보면 AI 비서 에리카의 성능은 칭찬하면서도 정작 앱 자체가 너무 구식이라 불편해서 다른 은행으로 떠난다는 고객도 있잖아요.
아, 그 부분.
생산성이랑 서비스 품질이 꼭 같이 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바로 그 지점이 비에이씨가 마주한 거대한 딜레마랑 연결됩니다.
딜레마요?
네, 기술로 엄청난 효율을 만들어냈지만 그 과정에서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을 수 있다는 신호죠. 이런 내부적인 균열뿐만 아니라 아주 거대한 외부의 먹구름도 다가오고 있고요.
바로 그 정치적 리스크 말씀이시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제안했다는 신용카드 이자율 십 퍼센트 상한제. 이거 정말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음, 정치적 사안이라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시장은 이걸 매우 심각한 리스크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렇죠.
현재 이십 퍼센트가 넘는 신용카드 연체 이자율을 법으로 십 퍼센트까지 낮추자는 건데 이게 시행되면 은행 수익 구조에 엄청난 타격을 주게 됩니다.
당연하겠네요.
네, 그래서 모이니핸 씨이오를 비롯한 은행 경영진들이 한 목소리로 의도치 않은 부작용을 경고하는 이유죠.
의도치 않은 부작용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은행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간단해요. 이자 수익이 반토막 날 위험이 생기면 이제 위험 부담이 조금이라도 있는 고객에게는 신용카드를 발급해주지 않으려 하겠죠.
아, 심사가 엄청 까다로워지겠네요.
맞습니다. 결국 신용점수가 최상위권인 소수의 부유층만 카드를 만들 수 있게 되고 정말 신용이 필요한 평범한 중산층이나 저소득층은 은행 문턱을 넘지 못하게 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 사람들은 결국 규제가 덜한 대부업체 같은 더 고금리 시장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겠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소비자를 보호하려던 법이 오히려 가장 취약한 사람들을 더 위험한 곳으로 밀어내는 결과가 될 수도 있다는 거군요.
예, 바로 그 점을 은행업계가 계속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거시적인 위협도 위협이지만 아까 잠시 언급했던 고객들의 목소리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네, 레딧 반응이요.
네, 정말 생생해요. 한 사용자는 이십 년이나 비에이씨를 주거래 은행으로 썼는데 아주 간단한 문제 하나 해결하려고 몇 시간 동안 여러 부서로 전화를 돌리다가 결국 지쳐서 다른 은행으로 옮겼다는 경험담을 올렸더라고요.
와, 이십 년 고객을 마치 기능은 백 가지라 되는데 막상 쓰려면 메뉴를 다섯 번은 눌러야 하는 그런 오래된 리모컨 같다는 거네요.
그렇죠.
아무리 똑똑한 에리카가 있어도 매일 쓰는 앱 자체가 불편하면 소용이 없겠죠. 특히 경쟁사인 체이스나 아멕스 앱과 비교하면서 투박하고 구식이다 이 표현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게 인상 깊었어요.
디지털 경험이 이제 은행업의 핵심 전쟁터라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맞아요. 근데 흥미로운 건 또 다른 레딧 사용자는 자신은 BAC 서비스에 전혀 불만이 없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어, 정말요? 왜죠?
그 이유가 자신이 우대 고객 등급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 Preferred Rewards.
네. 은행의 예치한 자산 규모에 따라 등급을 나누고 높은 등급의 고객에게는 전용 상담 라인을 배정하는 등 훨씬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결국 서비스에 노골적인 차등을 두고 있다는 거네요.
에이아이로 확보한 효율성을 모든 고객에게 동등하게 쓰는 게 아니라 소수의 VIP 고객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해석도 가능하겠네요.
그게 바로 비에이씨의 전략적 선택일 수 있습니다. 수익에 더 크게 기여하는 고객에게 자원을 집중하는 건 뭐 기업 입장에서는 합리적일 수 있죠.
그렇긴 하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비에이씨는 돈 없는 고객은 무시한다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고 특히 디지털에 익숙한 젊은 고객층의 이탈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줄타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림을 한번 종합해보죠. 한편에서는 기록적인 이익을 내고 에이아이 기술로 산업을 혁신하는 똑똑한 거인의 모습이 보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다른 한편에서는 심각한 정치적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고 정작 고객들은 불편한 디지털 경험 때문에 떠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것이 바로 비에이씨가 처한 핵심적인 딜레마입니다. 이 기업의 경쟁력은 의심할 여지 없이 거대한 규모, 다각화된 사업 모델, 그리고 기술에 대한 과감한 투자에서 나와요.
음,
경쟁사들과 비교해보면 비에이씨의 위치가 더 명확해지죠. 복잡한 글로벌 구조조정 문제로 골머리를 앓는 시티그룹이나 몇 년 전 대규모 계좌 스캔들로 평판에 큰 타격을 입은 웰스파고와는 분명 달라요.
훨씬 안정적이긴 하죠.
네, 훨씬 안정적인 미국 중심의 우량은행이죠.
하지만 업계 일 위인 제이피모건만큼의 프리미엄 가치는 인정받지 못하는 딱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느낌이네요.
정확합니다. 제이피모건이 모든 면에서 최고라는 리더 프리미엄을 누린다면 비에이씨는 안정적이지만 어딘가 이 퍼센트 부족한 이인자 이미지가 있는 거죠.
아, 그 이 퍼센트. <laughs>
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본 고객 경험 문제나 정치적 리스크가 바로 그 이 퍼센트를 채우지 못하게 발목을 잡는 요인들일 수 있습니다.
비에이씨에 대한 심층 분석 어떻게 들으셨나요? 견고한 요새 같은 재무 상태와 에이아이가 이끌어갈 미래라는 밝은 면과 그 이면에 존재하는 규제 리스크와 고객들의 불만이라는 어두운 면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모든 것은 선택과 집중의 문제로 귀결되는 것 같아요. 비에이씨는 효율성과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길을 선택했고 그 과정에서 일부 고객 경험을 희생시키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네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씨이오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고객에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말합니다.
네, 항상 그렇게 강조하죠.
하지만 지난 십오 년간 소비자 금융부문 직원은 절반 가까이 줄었고 많은 고객들은 오히려 더 비인간적이고 불편해진 디지털 경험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음... 과연 비에이씨와 같은 거대 은행들의 에이아이 의존도 심화는 스스로를 위한 더 효율적인 요새를 만드는 과정일까요? 아니면 은행의 가장 중요한 기반인 고객과의 신뢰를 서서히 무너뜨리는 과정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